말씀 제목이 영적 서밋의 응답입니다. 우리 방금 아까 읽었던 말씀처럼 이번 한 주간 우리가 영혼이 먼저 살아나고 또 참된 치유함을 얻는 그 응답 속에 귀하게 서시길 바랍니다. 우리 요한 삼서 말씀은 사도 요한이, 이제 요한이라는 사람이 중직자 가이오에게 쓴 편지입니다. 이 부분들을 통해서 붙잡아야 될 절대 미션이 무엇인지, 그리고 절대 응답이, 참된 응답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참된 미션이, 미션과 응답이 있다면 다른 게 아니거든요. 영적 서밋의 응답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잘 되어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영적 서밋의 응답을 가지고 현장을 치유하고 현장을 살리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는 우리의 삶이 되어졌으면 합니다. 그러면 먼저 첫 번째로 영적 서밋이 누구냐라는 부분이 중요하겠죠. 그냥 단순히 우리가 성공을 하고 어, 많은 응답을 받는 것, 이것도 물론 너무 중요한 부분이겠지만 어, 영적 서밋은 그것과는 좀 다른 의미인 것 같습니다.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 결국 생명이 살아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여러 가지 많은 상황과 그리고 어떠한 현장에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운동 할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영적 서밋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름대로 성공해야 되죠. 물론 성공해야 많은 엘리트들을 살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목표가 이게 아닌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어떠한 자리에 있더라도 그 현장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운동, 말씀운동 속에 내가 쓰임을 받는 게 영적 서밋의 응답이거든요. 내가 가장 낮은 자리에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게 있다면 현장을 살릴 전도운동이 일어나길 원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낮은 자리에 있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응답을 누리게 될 때 왕들도 살리게 되고 한 나라의 지도자도 살리며 많은 엘리트들을 살리는 일에 우리가 쓰임을 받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응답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가 뭐 성공해야 된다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나의 영적인 상태입니다. 이게 모든 것이거든요. 전도라는 이 부분이 내가 열심히 한다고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영접을 많이 한다라고 해서 교회화가 많이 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영접을 많이 한다고 많은 제자들이 일어나는 것도 아니거든요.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운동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느냐? 그것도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나의 내가 쓰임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 영적인 상태를 만들어 나가는 게 우리가 준비해야 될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 이 예비된 사람을 누구에게 붙이시겠냐 이거죠. 아무에게나 붙이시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나의 영적인 상태, 이걸 우리가 준비해 나가는 게 영적 서밋의 응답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두고 계속해서 집중해 나가는 거거든요. 아까 우리 대학부 보고에도 나왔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두고 매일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대학생 때 준비해야 될 응답이고 최고의 축복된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들 가지고 있다. 내가 좋은 곳에 취업하지 않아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은 내가 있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전도운동, 생명이 살아나고 현장을 치유하는 이 일 속에 우리 렘넌트들을 쓰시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응답들을 날마다 먼저 누려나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나의 영적인 상태를 바꿀 것인가? 이게 너무 중요한 부분이죠. 우리가 어떻게 영적인 서밋의 응답, 나의 영적인 시간을, 영적인 상태를 바꾸어 나갈 것인가? 여기에 대한 답들을 우리가 붙잡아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아침 시간입니다. 어, 우리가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지금부터 시작해야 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거든요. 무조건 우리가 뭔가 열심히 하고 시작을 해야 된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내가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뭘 해야 되느냐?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될 만남이 있고 누구에게나 스케줄이 있거든요. 이 부분을 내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점검하는 겁니다. 아침에 내가 너무 바쁘다라고 한다면 전날에 이 부분들 점검하는 거거든요. 오늘 내가 만나게 될 만남을 생각해보고 이 부분을 점검하고 찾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이 부분을 그냥 내가 우연히 오늘도 반복되어지는 스케줄 속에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이 속에는 굉장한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져 있고 숨겨져 있습니다. 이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을 우리가 오늘 만나게 될 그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시간표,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우리가 전도 자료도 준비해서 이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만나야 될 만남과 스케줄을 우리가 생각을 해봤다면 오늘 내가 붙잡아야 될 말씀이 있잖아요. 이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생각하는 겁니다. 내가 어떠한 상황에 있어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내가 답을 얻을 수 있고 힘을 얻을 수 있는 말씀, 그걸 우리는 붙잡는 거거든요. 어, 지난주에 제가 중직자 한 분과 이제 포럼을 했는데 어, 그런 이야기를 쭉 하시더라고요. 어, 예배도 드리고 말씀 들을 때에는 어, 뭔가 힘이 나는데 내가 어떠한 부분에 매여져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다. 은혜를 받다가도 그 상황과 그 부분이 만나면 내가 힘이 빠지고 완전히 무너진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포럼을 쭉 해주셨습니다. 어, 그분에게는 고질적으로 반복되는 상황과 현실에 대한 부분이 있겠죠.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우리가 뭐 흔히 세상 말로, 우리 요즘 말로는 뭐 발작 버튼이라고 하잖아요. 그 버튼 누르면 안 된다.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은혜를 받다가도 내가 걸려지는 어떠한 부분이 내가 걸려들게 되면 완전히 무너지는 부분을 보게 되거든요. 어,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어, 그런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면서 모든 문제에 대한 답과 힘이 되는 말씀을 내게 주셨는데, 예를 들어 관로로 해서 이 문제는 빼고 너에게 답으로 주겠다, 이 말씀이 아니거든요. 오늘 내게 있는 모든 문제에 대한 답과 힘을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주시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나게 될 만남과 스케줄을 두고 우리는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하나님이 왜 이 만남을 오늘 내게 하필 허락을 해주셨는지, 그 만남을 통해 내가 말씀을 깊이 묵상하다 보면 이 사람에게 전달해야 될 모든 메시지들도 하나님이 주시게 되어져 있거든요. 어, 흔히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 내가 오늘 이 사람 만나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도대체 어떻게 복음을 내가 전해야 될지 모르겠다. 무슨 말을 전달해야 되느냐 라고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모든 부분들까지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답을 주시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확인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으로 해야 될 부분이 뭐냐? 아침 시간에 내가 오늘 가야 될 만남과 그리고 현장을 두고 기도하는 겁니다. 어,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느냐 하면 오늘 내가 만나게 될 만남과 스케줄을 두고 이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내가 이 부분을 두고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이 있거든요. 그 말씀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어, 흔히 내가 눈만 감으면 내가 집중이 안 되고 기도가 안 나온다. 괜히 내가 오늘 해야 될 일, 내가 오늘 점심에 뭐 먹을까, 이게 생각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눈만 감으면 희한하죠. 평소에 내가 뭔가에 집중하면 한 시간도 내가 할 수 있는데 눈만 감고 기도하려고 하면 뭔가 집중이 흐트러지는 그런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말씀 가지고 기도문 작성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냥 눈을 뜨고 이 부분들 읽는 거거든요. 이게 굉장한 기도입니다. 그리고 우리 계속 말씀 나오고 있는 우리 칠칠칠 기도 있잖아요. 그거 그냥 보고 우리 읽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내용과 자료들 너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가 아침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응답과 축복을 누리는 이 시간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순서대로 한번 이번 한 주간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아침에 가지고 우리가 하루 낮 시간을 보내잖아요. 낮 시간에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낮 시간에 집중하는 겁니다. 어, 우리 아침 시간에는 어떻게 보면 제가 좀 빠뜨렸는데 점검하는 시간이 아침에 해야 될 부분이고 낮 시간은 내가 집중하는 겁니다. 아니, 너무 바쁜데 무슨 집중이냐? 내 할 일 하기도 정신없고 바쁜데 집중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죠. 어, 뭔가 내 일을 다 미뤄두고 내가 말, 앉아서 말씀도 보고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는 게 아니거든요. 나의 모든 생각을 내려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분에 내가 집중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집중을 해야 되느냐? 오늘 내가 만나게 될 만남이 있잖아요. 그 만남과 내가 하루의 스케줄을 하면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 이 부분을 계속 질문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건 사람을 만나면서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입으로 물론 뭐 기도하고 할 수는 없지만 내가 오늘 이 사람을 만났다. 그러면 이 사람과 만나서 대화하는 가운데 내 마음과 생각으로 하나님께 계속 질문하는 겁니다. 과연 내가 이 사람을 만나야 될 이유가 무엇이고 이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 이걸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우리는 계속 가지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 집중해야 되느냐? 우리가 사실 삶을 살아가면서 매 순간이 이 부분이 오잖아요. 문제가 계속 오죠. 그리고 여러 가지 많은 사건들이 순간순간 우리를 찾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내가 만들어서 생기는 문제와 사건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아마 나와 상관없이 생겨나는 이런 부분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부분을 두고 내가 뭘 해야 되느냐? 여기에 매여 있는 게 아니라 이 부분 속에 모든 것을 내려두고 우리는 하나님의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 그걸 계속 생각하는 겁니다. 이거는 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왜 한 단어로 한 문장으로 붙잡아야 되느냐? 매 순간 우리가 낮 시간에 생활하면서 말씀 기도수첩 펴고 오늘 이번 주 주셨던 말씀들 다 읽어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간단하게 붙잡고 문제와 사건 만났을 때 말씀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고 생각하는 겁니다. 어, 우리가 생각을 홀씨 할 수 없다라는 부, 기도가 안 되어지는 상황 속에 있다면 중요하게 해야 될 부분이 있잖아요. 아침에 우리 기록한 기도문, 그거 우리 잠깐 꺼내서 읽으면서 내 생각과 마음이 완전히 내려두고 하나님께 방향 맞출 수 있도록 내가 여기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부분에 어, 내 마음과 생각이 빼앗기지 않도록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하는 거거든요. 내가 오늘 이런 문제를 만났다. 이걸 가지고 내가 기도하는 겁니다. 결국 내가 여전히 문제는 똑같이 남아있지만 내가 기도를 하고 이 문제를 만나느냐, 아니면 그냥 내가 이 문제를 만나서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내 머리를 굴리느냐, 이 두 가지 중 하나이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여전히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뭐가 발견되느냐? 하나님의 계획이 발견되거든요. 왜 나에게 이 문제를 만나게 하셨느냐라는 이 부분들이 우리의 삶 속에 발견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내가 그냥 편안하게 내 일 할 일을 하면서 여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밤 시간이죠. 하루를 마무리하며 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면 확인하는 겁니다. 우리가 뭘 확인해야 되느냐 하면 하루 동안 있었던 우리 만남과 스케줄들이 있잖아요. 이 부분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되돌아보며 확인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만남과 스케줄을 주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그 계획은 다른 게 아니라 전도를 위한 만남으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부분이거든요. 어, 우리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 말씀처럼 오늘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에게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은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면 내가 이 부분을 두고 내가 오늘 만났던 만남과 스케줄을 두고 과연 오늘 내가 전도라는 부분을 놓친 부분이 무엇인가, 이걸 우리는 확인하는 거거든요. 어, 우리 예전에 우리 신학원 다닐 때 아마 아실 겁니다. 하루에 한 명 영접하지 않으면 벌금도 내고 밥도 먹지 않는 그런 아주 희한한 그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게 왜 해야 되느냐 이거거든요. 오늘 내가 있었던 만남과 스케줄 속에 내가 놓친 전도의 계획이 뭘까? 전도에 대한 부분이 뭘까를 확인하고 이 부분을 놓치지 않도록 억지로라도 복음 전하고 영접했던 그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어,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모든 만남과 스케줄을 통해 오늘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계복음화를 이루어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되느냐? 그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그 일 속에 내가 쓰임을 받아야 됩니다. 이게 가장 축복된 일이잖아요. 그러면 오늘 내게 있었던 이런 만남과 스케줄을 통해 오늘 내 삶을 통해서 구원받기로 작정된 사람이 과연 나에게 있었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두 번째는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가 붙잡았던 말씀이 있고 그리고 문제와 사건들 여러분들 있잖아요. 이 부분들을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내가 답을 찾는 겁니다. 어, 우리가 낮 시간에 정신없이 우리가 시간을 보내다 보면 잘 모를 수 있거든요. 그런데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내가 조용한 시간에 이 부분들을 한번 살펴본다면, 아, 하나님이 오늘 아침에 이미 우리 낮 시간에 일어날 모든 일들에 대한 부분을 내게 답으로 주셨구나. 이걸 발견되어질 겁니다. 이걸 보고 뭐라고 하죠? 말씀 성취거든요. 이 응답들을 우리가 매일 찾아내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우리는 하루를 마무리하며 우리가 가져야 될 부분이 뭐냐? 기도거든요. 깊은 기도의 시간을 우리가 가지면서 우리에게 참된 치유가 일어날 만큼 여기에 집중하는 겁니다. 나름대로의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방법과 비밀들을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어, 근데 뭐 가장 우리가 흔히 뭐 할 수 있는 방법 중 가장 중요한 좋은 방법이 있다면 우리 찬양 중에 조용한 찬양들 있잖아요. 그걸 한번 집에서 조용하게 한번 틀어놓, 놓으시고 이 부분들을 한번 확인하는 가운데 계속해서 깊은 기도의 비밀 한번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우리에게 굉장한 치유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우리 호흡 기도 하잖아요. 우리가 기도에 집중하기 위해 나의 호흡까지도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호흡 기도 뭐 저도 사실 그렇거든요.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내가 호흡 전문가도 아닌데 무슨 호흡 기도냐라고 생각을 저도 이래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냥 우리가 단순하게 깊이 들이쉬고 오래 참고 다 숨을 다 뱉는 겁니다. 이게 뭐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 저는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laughs> 여기 호흡 잘 하시는 우리 집사님도 계시는데 어, 저는 일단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너무 복잡하고 이거 호흡만 신경을 쓰다 보니 기도를 놓치겠더라고요. 이게 본질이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그냥 뭐 그거는 모르겠고 그냥 저는 기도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부분들 가지고 깊이 기도에 치유가 일어날 만큼 기도에 집중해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야겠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모든 전도자분들이 어, 우리 요한 삼서를 통해 가장 중요한 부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두고 우리의 삶이 쓰임을 받아야겠습니다. 그 응답을 위해 우리의 영적 상태를 바꿔야 되고 내가 영적인 서밋의 자리에 서야 될 이유가 이 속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여기에 우리의 흐름이 있어야 되고 우리의 모든 삶에 모든 축복들이 이 속에 있는 한 주간의 응답 누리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해야 될 부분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쓰실 수밖에 없도록 나의 영적인 상태를 준비해 나가고 이 부분들이 내게 점점 쌓여지게 될 때 어느 날 영적인 서밋의 자리에 올라서 모든 현장을 살리고 치유하는 그 응답들이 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밀 속에 이번 한 주간도 또 쓰임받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에게 주신 요한 삼서의 말씀 언약으로 붙잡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이 잘 되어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적 서밋의 응답을 먼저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응답을 두고 아침과 낮과 밤 시간에 우리가 누려야 될 중요한 축복들을 찾아내고 도전하게 하시며 이 비밀을 가지고 현장을 살리며 현장을 치유하는 한 주간의 응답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